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몬입니다. 오늘은 경복궁, 드디어 경복궁, 가, 경복궁 가는 날이에요. <laughs> 일단 지금은 버스 타고 그리고 지하철 타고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그렇게 갈아타고 가야 돼요. 너무 멀었어. 그리고 날씨도 너무 더워요. 여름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지금은 버스 정류장에 가고 있고 이따가 봐요. 안녕. 버스 타고 내리고 지금은 신사역에서 지하철 타려고 합니다. 어, 온다. 아, 아, 다행히 지하철은 시원해요. 버스는 아까 너무 더웠어요, 진짜. 예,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지하철에서 내리고 드디어 도착했어요. 일단 어, 형, 어, 한복, 한복 빌릴 곳 찾아야 돼요. 한복 빌리고 옷을 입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복들 있어요. 너무 예뻐. 네, 일단 우리는 한복 빌릴 곳이 찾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따가 봐요. 네, 지금 한복 빌리고 경복 입고 왔어요. 네, 지금 입고했어요.
근데 지금은 무슨 행사 같은 거 있대요. 뭔지 모르겠지만.
城郭の入り口を守ることは、守門将の最も重要な任務とされ、王室の安全に関わるため、非常に責任の重いものでした。경복궁で開かれる守門将交代式は、さまざまな資料
Based on historical record from the fifteenth century.
出演者的服饰。
다음
当值守门军和皇岗守门军通过确认军号和守门将牌，互敬军礼。
両守門将がお互いの身元を確認した後、訓練を交わします。
마무리하는 큰북을 치겠습니다.
And the last set of young boots will be the seals and the game of changing symbolism.
네, 지금은 티켓 사고 지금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끝까지 관람해주신 관람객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시원해.
The decoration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멋있어요. 네, 이렇게 생깁니다. 와, 진짜 예뻐요.
아주 성격 안 좋은 사람이야?
어. 알라 알라 욕도 하네. 어, 조심해.
여기가 왕이 그 일하던 곳이야.
네. 일하는 곳?
어, 오피스, 오피스.
어.
이제 그 왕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
네.
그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 여기서 했어.
아. 아, 여기는 공산.
음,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가 진짜 너무 넓어요. 아, 너무 예뻐요. 어디로 갈까요?
음.
여기.
이거는 새로 만든.
네, 여러분 우리는 경북 다 다녀오고 그리고 이제 힘이 진짜 너무너무 없어서 스타벅스에 가서 이제 좀 디저트랑 커피 마시고 지금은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따동! <laughs> 신발이 아주 재민, 재밌는 아저씨네요. 네, 가보자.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경찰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왜 그렇게 많은지 물어봤더니 여기 근처에 시위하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있대요. 하, 너무 배고파.
음.
자, 우리는 지금 수제비 먹으러 왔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생기고 있어요. 우리는 수제비 두 개랑 파전, 해물파전 시켰어요. 아, 너무 맛있게 보여. 그리고 이거 안에도 김치 있어요. 와우. <laughs> 아직 수제비는 안 나왔어요.
네, 이거 수제비인데요. 수제비 양이 이제 여기까지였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나눠서 넣었는데 이렇게 이거는 수제비요. 음... <laughs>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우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좀 산책하려고 합니다. 밥을 진짜 잘 먹었어요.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탕도 받았어요. 예. 여기에는 이 동네에는 갤러리가 너무 많아. 자, 지금은 다른 곳으로 왔어요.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푸다
절.
푸다철?
절이라고 하면 돼.
아, 그냥 철.
응. 근데 절 이름이 조계사야.
네. 아, 조계사 절이네요. 진짜 예쁘네요. 와, 여러분 직접 보시면은 훨씬 더 예쁜데 카메라로 잘 안 나와요.
여기 이름 써 있다. 이, 여기 이렇게 봐봐, 여기를.
무슨 이름?
이거 건 사람 이름. 이거 하나하나 다 사람들이 건 거야.
와, <gasps> 이렇게 수많은데. 와, <gasps> 와, 이거 너무 많아. 한, 한 몇 개 있을까?
한 몇만 개 있다. 한 유스빈 있을 거야. 다 하면.
와.
여러분한테 그 선, 산, 산. <laughs> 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다워요. 어이. <laughs> 버스도 때문에 안 보이는데. 네, 여기요. 딱 봐도 너무 아름다운. 네, 여러분, 우리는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왔습니다. 이거는 새로 만들었대요. 여기. 그쵸. 맨 위에 있는 거 금으로 만들어줬나? <laughs> 자, 갑시다. 와, 이 동네도 괜찮네.
응, 이 동네.
저기들은 이제 뭐 행사 같은 거
응.
하고 있는 거고. 우리는, 아! 저기다!
어, 그렇네. 이 안으로 들어가자.
어. 하늘은 약간 좀 피울, <laughs> 피울 것 같아서 하늘 보여주면은 좀 이렇게 흘, 흘리다?
응. 흐리다.
흐리다. 응, 좀 흘린 하늘? 여기 뭐지? 서울커피 스퀘어.
음,
그냥 소개하고, 그치?
음. 터키, 한, 한국 디저트.
토끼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요.
그런 건 없어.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사람들 뭐, 음, 소개하는? 소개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지. 어? <laughs> 애기. 시원하겠다. 나도 하고 싶어. 나 애기였을 때 한 번도 안 했어.
진짜?
우리 동생은 했는데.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세종님이
음, 세종대왕.
세종대왕 앉아신 곳이에요. 아, 여기를 진짜 예쁘게 만들어줬네.
음,
밤에, 밤에 오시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여기요. 와, 진짜 크다.
한글을 만드신 분.
네, 맞아요. 이분이 한글을 만들어주신.
어, 아타튀르크 같으신 분.
<laughs> 맞아. 이거는 이제 그거, 쉽게.
시계, 어, 해시계.
해시계.
이것도 세종대왕님 있을 때 만든 거야.
아,
그래서 여기에 다 있는 거야.
아, 이거 뭐지?
까먹었어. 여기 써있어.
어, 멋있어, 멋있어.
음,
밤에 진짜 예쁘겠다. 네, 여기는 이제 또 이렇게 행사 같은 것도.
우와. 이거 참 신기하구만.
응.
진짜 같네.
왜? 글쎄. 모르겠는데.
맞아.
어, 세울 타이거 버스? 약간 그 이스틱달에 있는 <laughs> 차량 같이 생겨.
음,
뭐지? 세울 투리스? 모르겠구만, 뭔지.
나도 하나도 모르겠구만.
어? 여기에 뭐 있네? <laughs> 어, 에스비에스 방송
음,
하시네요. 어,
음,
여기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음.
아, 이렇게 물, 물로 이렇게 만든 곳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
그러게.
한국에서 땅이 좀 너무 비싸서 이런 것도 만들기 좀 힘들어요. 그치?
음.
아! 아! 비어! 꿈!
네?
꿈, 꿈!
아, 벨리곰이다.
어! 보고 싶어.
그래?
아. 시원해. <laughs> 와.
음.
하고 싶어.
하다가 넘어질 수도 있겠는데.
넘어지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고. 와. 자, 여러분, 항상 유튜브에서 나오는 핑크 비어.
와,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네, 저기 핑크빛 있는 곳에 우리도 사진 한 장 찍었어요. <laughs>
이순신.
이순, 이순신?
이순신.
이순신. 네, 이순신입니다. 우와. 아. <laughs> 깜짝이야. 우와. 예쁘다. 우와. 이런 식으로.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건지 알아? 저기 한자로.
아니? 아니? 몰라.
충무공 이순신 써 있어.
아. 와. 너무 시원해 보여요.
이거는 왜 이렇게 모양인지 알아? 저 배 모양이야.
배? 아, 저기 배.
어. 거북선이야, 이름은.
거북이처럼 생겼어.
응.
아,
등에 저렇게 있어서.
아, 그거랑 같은 모양이야.
응.
아. 어, 그 모, 모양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
어, 왜냐면은 위에 이제 가시처럼 있잖아.
어.
그래서 일본 애들이 배 위에 못 올라와.
아, 그거 영화에서 봤었어.
어. 올라오면 가시에 찔려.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응.
아, 오늘은 진짜 너무, 너무 좋은 날이었어요. 오늘은 여기저기 가고, 경복도, 경복궁도 처음으로 가봤고, 한복도 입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것도 마시고,
음, 음, 맞아.
이런 예쁜 것도 많이 봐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는 이제 집 가는
응.
길로 가야 됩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